윤석열 대통령이 이동관 방통위원장 임명 강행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내일 임명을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폭주의 끝은 전 방송의 윤영 방송화입니다. 이것은 노조로부터의 독립이 아니라 국민으로부터의 독립이고 민주주의에서의 고립입니다. 그리고 어디 방송뿐입니까? 정부 비판 신문은 공산당 신문으로 낙인 찍어 국힘당 기관지 양성화에 나설 것입니다. 이동관은 이미 MBC 시절 감사원으로 하여금 신문사 감사를 시도하고 경향신문 광고를 캐내려 국정원을 동원한 전력이 있습니다. 전 신문의 국힘당 기관지와 전 방송의 윤영 방송화를 손 놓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회가 할 수 있는 일에 총력 집중할 것을 더불어민주당에게 제안합니다. 언론중재법 제출을 철회하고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등 방송 3법과 수신료 통합징수 법안 처리에 나섭시다. 또 이동관 방지법의 일환으로 인사청문회법을 개정합시다. 정의당은 언론 자유와 독립을 위한 이기는 싸움을 하겠습니다. 방송 3법과 수신료 통합징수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켜 입법자로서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